이천이십육 년형 현대 포터가 드디어 공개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바이크바이츠입니다. 오늘은 전통적인 소형 트럭 시장의 강자, 현대포터의 최신 모델인 이천이십육 년형 포터에 대해 깊이 있게 알아보겠습니다. 이번에 새롭게 등장한 포터는 단순한 페이스리프트가 아닌 기술적 혁신과 디자인 변화가 조화를 이룬 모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이천이십육 포터는 이전보다 더 세련되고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을 채택했습니다. 전면부는 대형 엘이디 주간주행등과 새롭게 디자인된 그릴이 조화를 이루며 전체적으로 전기차 느낌을 강조하는 스타일링이 적용되었습니다. 특히 하이테크한 이미지의 전면 범퍼와 슬림한 헤드램프 디자인은 이 차가 단순한 상용차 그 이상임을 보여줍니다. 측면 실루엣은 기존 모델의 직선적인 느낌을 유지하면서도 더 날렵하고 안정적인 자세를 구현했고, 후면부는 심플하지만 현대적인 분위기를 강조하는 리어램프 디자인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실내는 그야말로 혁신적인 변화를 겪었습니다. 기존의 투박한 상용차 인테리어와 달리 이천이십육 포터는 승용차 수준의 편의성과 디지털 감성을 제공합니다. 디지털 계기판과 대형 터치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이 통합된 파노라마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운전자의 시인성과 조작 편의성을 대폭 향상시켰습니다. 또한 전자식 변속 다이얼, 전동 시트, 무선 충전 기능 등 최신 사양도 아낌없이 탑재되었습니다. 실내 공간은 넉넉하며 다양한 수납 공간과 접이식 보조 좌석 등 실용성도 우수합니다. 파워트레인 역시 중요한 변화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포터는 디젤, 엘피지 전기 모델로 라인업을 구성하며 특히 전기 모델은 더 강력한 배터리 용량과 효율을 바탕으로 한층 길어진 주행거리와 빠른 충전 성능을 제공합니다. 현대차는 상용차용 전기차의 한계를 넘기 위해 새로운 전동화 플랫폼을 일부 적용했고, 이에 따라 주행 질감도 훨씬 조용하고 부드럽습니다. 정숙성은 물론이고 토크도 충분해 도심 운전은 물론 고속도로에서도 무리가 없습니다. 안전사양도 눈에 띄게 강화되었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후측방 충돌 경고 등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기본 또는 선택 사양으로 대거 적용되며 운전자의 피로를 줄여주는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과 차로 중심 유지 기능까지 갖춰 장거리 운전에도 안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주차 보조 시스템과 삼백육십 도 카메라는 좁은 공간에서의 작업 효율성까지 고려한 선택입니다. 이천이십육 현대포터는 단순한 상용차가 아니라 이제는 움직이는 사무실 또는 도심형 스마트 트럭이라 불릴 정도로 진화했습니다. 상업용 운송이 점점 더 정밀하고 디지털화되는 시대에 포터는 그 흐름을 정확히 읽고 맞춘 모델이라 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맞춤형 적재함, 이브이, 특화 기술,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까지 고려하면 이번 신형 포터는 또 한 번 소형 트럭 시장의 왕좌를 지킬 준비를 마쳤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바이크바이츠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는 포터 이브이 실주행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